네, 안녕하세요. 허지문입니다. 오늘은 2025년 을사년 신년도 됐고 해서 새해 목표를 한번 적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내년 2026년 이맘때쯤 됐을 때 몇 개나 제가 이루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한 게 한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 10개 정도 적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10가지 정도를 적어봤는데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면 이번 연도에 자격증을 한번 좀 따볼 생각이에요. 31살인데 아직 그 운전면허증을 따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따보고 제가 바로 차를 살 수 있는 형편은 아니니까 차를 렌트를 해가지고 국내 여행을 한번 가고 바다를 보러 가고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 다음에 요리사 자격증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누나한테 물어보니까 한식이 좀 어렵다고 하는데 그래도 한식을 도전해보지 않을까 해요. 한식 도전해보고 그 다음에 중식, 일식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한번 도전해보지 않을까 합니다. 다 이야기는 할 수는 없고 몇 가지 좀 찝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격투기를 또 저는 좀 배워보고 싶어요. 이번 연도에. 알아보니까 월 15만원, 18만원 정도면은 이제 격투기를 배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격투기 배워가지고 진짜 된다면은 제가 뭐 지금 이 나이에 프로를 할 수는 없지만 격투기를 배워서 진짜 아마추어 대회 한번 나가보는 게 제 목표거든요. 그래서 격투기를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번 연도에. 아마 이거는 진짜 운이 좋으면 6개월 정도 하고 뭐 출전을 할 수도 있겠지만 아마 이거는 배운다면 장기 프로젝트지 않을까 해요. 한 1년 정도는 하고 나서 기회가 되면은 대회 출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알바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최근에 구독자분께서 커피숍을 하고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알바를 한번 할 수 있냐라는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곧 제가 가서 알바를 하는 영상을 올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알바를 도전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이어트를 하기인데 제가 168에 몸무게가 지금 69에서 70 정도 나가는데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자고 일어나면 막 발목이나 손목이 퉁퉁 붓고 얼굴도 좀 부어가지고 조금 아프더라고요. 엄청 아픈 건 아닌데 조금씩 막 신경 쓰일 정도로 아파가지고, 그리고 저만 유독 많이 느끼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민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손목을 보면은 피가 이렇게 돌아가는 걸 느끼는데 살을 좀 많이 찌다 보니까 이게 약간 더디게 가는 느낌? 끈적한 느낌을 여기서 좀 많이 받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다이어트 해야겠다. 적정 체중이라고 하면 168에 100을 빼고 10을 빼면은 적정 체중이 58kg거든요. 근데 58kg보다는 조금 근력도 키우고 하면은 한 63에서 65 정도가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제 키에서 적당하지 않을까 해서 그 정도 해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사람들을 최대한 많이 만나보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제가 취미로 격투기를 배우려고 하는 이유가 어쨌든 저와 비슷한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이제 교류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그랬을 때 관심사를 가지면서도 같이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했을 때 취미 생활을 가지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격투기가 제가 관심도 있으니까 사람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이지 않을까? 그래서 격투기를 배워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 연도에는 사람들을 조금 많이 만나볼 계획입니다. 다음으로는 여자친구를 사귀어 보기인데 제가 지금까지 마지막 연애라고 하면은 제가 초등학교 때가 마지막이었어요. 13살 때가 이제 마지막 연애였거든요. 13살 때. 그리고 제가 31살이니까 13살이고 <laughs> 그다음에 31살이니까 몇 년이죠? 7개, 그 다음에 10개, 11개, 18년? 예, 18년 전이 마지막 연애예요. <laughs> 성인이 되고 20살이 되고 나서는 연애를 해본 적이 없어요. 18년 동안 연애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 연도에는 기회가 있다면 뭐 여자친구를 사귀는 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연도에 구독자 10만 명 되기를 한번 도전해볼까 합니다. 제가 유튜브 스튜디오 크리에이터를 들어가면은 제가 구독자가 얼마나 증가하는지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이번 연도에는 못해도 1만 명은 거의 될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근데 꿈은 크게 잡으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10만 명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0만 명은 상당히 조금 어렵긴 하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조금씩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번 연도까지 10만 명 되고 그 다음에 실버 버튼 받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는 강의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해요. 10만 명 되기와 연계해가지고 강의 영상을 올려볼까 해요. 제가 어떤 강의 영상을 조금 올리려고 생각을 하냐면 제목을 조금 정해봤어요. 알파벳에 숨겨진 사랑의 비밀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죽음에 대한 강의라든가, 그 다음에 제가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거든요. 애니메이션 안에서 철학적인 그런 애니들을 정말 좋아해요. 예를 들어 기생수라든지 아니면은 진격의 거인이라든지 강철의 연금술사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그 안에 들어있는 철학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 한다거나 아마 인문학적인 강의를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사람은 왜 살아야 되고 어떤 거를 그런 궁극적인 목표를 가져야 하는가, 뭐 이런 약간 좀 철학적인 거 아마 하지 않을까 해요. 신년 목표에 대해서는 요 정도 이야기하고 내년에 몇 개 정도 이룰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 목표가 50% 정도는 이룰 수 있게끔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어제 어머니께서 사주신 족발과 보쌈을 먹었다. 족발은 불족발이었고 조금 맵긴 했지만 맛이 있었다. 오늘은 점심시간에 요리를 했고 오늘 한 음식은 제육볶음이었다. 제육볶음을 하기 위해서 삼겹살을 바싹 구워줬고 삼겹살이 다 구워지기 전에 양념장을 만들었다. 양념장은 다진 마늘, 고춧가루, 설탕, 참기름, 간장 그리고 물을 넣어 만들었다. 양념장을 다 만들고 고기가 다 익어서 먹기 좋게 잘라주었고 맛에 풍미를 더하기 위해 설탕을 넣어 caramelizing을 해주었다. 그리고 양념을 넣어주고 볶은 후에 타지 않게 물을 넣어준 후 졸이고 양파와 파, 청양고추를 넣어주었다. 그렇게 고기에 양념이 벨 때까지 졸여주고 야채에 숨이 죽을 때까지 조리를 하고 마지막에 위에 깨를 올렸다. 오늘도 나의 소울메이트 쟁반에 음식을 담아주었고 점심을 먹을 준비를 했다.
밥을 먹으면서 유튜브를 봐주었는데 운전면허 영상을 봤다. 이번 연도 목표가 운전면허를 따서 직접 차를 운전해서 여행을 가보고 싶어서 보게 됐다. 지금 고민인 게 2종 보통을 딸까 1종 보통을 딸까 고민을 하고 있다. 그래도 1종 보통을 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차피 지금 나온 차들은 오토라서 고민을 하게 됐다. 1종 보통 영상을 보는데 클러치가 상당히 어려워 보여서 고민이 됐다. 어떤 걸 따는 게 더 좋을지 아래 댓글에 달아주면 고마울 것 같다.
다음은 가속 페달입니다. 오른발을 그대로 살짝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마찬가지로 최대한 살포시 밟아주셔야 하고 가속 페달을 밟는 세기를 조절하면서 속도를 조절하셔야 합니다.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시속 30km까지는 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도를 제어한 다음 클러치를 밟고 브레이크를 밟아서 정지해야 하므로
요즘 날씨가 좀 추워져서 제가 방한용품을 구매를 했어요. 이제 외부 활동도 좀 많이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산책도 하는데 날씨가 요즘 너무 추워서 이거 방한용품을 <laughs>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가지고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보고 샀으니까 산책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토시랑 그 다음에 귀도리, 방한모자랑 그 다음에 장갑까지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까가지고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귀도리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이게 목토시인데 이게 근데 좀 큰 것 같거든요, 목토시가. 그래도 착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이렇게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방한모자. 제가 항상 그 길거리 돌아다니다 보면은 군밤모자 이런 거를 많이 제가 봤는데 저도 한번 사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기회가 돼가지고 비슷한 모자를 한번 사봤습니다. 검정색으로 샀고 이렇게 생긴 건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것 같은데? 귀도리를 먼저 써야 될 것 같아요. 귀도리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거 착용을 해주면 이렇게. 그 다음에 장갑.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게 스마트폰 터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장갑을 제가 사게 된 이유가 요즘 좀 운도 좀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빙판도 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손을 주머니 안에다가 넣고 걷다 보면은 넘어질 뻔한 적이 몇 번 좀 있었어요. 산책을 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사야겠다, 필요성을 좀 많이 느끼게 돼서 사게 됐습니다. 볼게요. <laughs> 딱 좋은 것 같은데? 딱 좋습니다.
착용감도 아주 좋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산책이나 야외 활동을 좀 많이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방한용품을 사주고 오늘도 나의 루틴 중에 하나인 산책을 갔다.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방한용품 없이는 산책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살 수밖에 없었다. 그래도 사고 밖에 나오니 잘 샀다는 생각이 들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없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었냐면 내가 지금 산책하는 곳에 옆에 농구 골대가 있는데 항상 사람들이 농구를 했는데 오늘은 없었다. 그만큼 날씨가 쉽지 않은 날씨였다. 산책을 하고 바로 집에 가지 않았고 벤치에 앉아서 많은 생각을 했다. 앉아서 생각을 했던 게 춥다 보니 핫초코를 타와서 먹으면서 풍경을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다음에는 핫초코를 사서 집에서 타와서 먹어봐야겠다. 그리고 2025년이 된 지는 한 달이 넘었지만 음력으로는 2월달부터 을사년이 됐는데 드디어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해가 왔다. 작년인 갑진년을 돌아보면 열심히는 했지만 부족했다고 느꼈다. 하지만 작년 말부터 나의 영상이 잘 되면서 이번 연도에는 더 잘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들 계획을 하고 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마지막 멘트인 슬픔과 아픔 그리고 눈물은 오늘까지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